이천이십오 년 유월 가계부 총 지출은 삼백육십삼만 오천칠백삼십 원입니다. 유월 한 달간 저희가 무엇에 얼마를 썼는지, 어떻게 절약 소비를 실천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바라며 열심히 살고 있는 삼십 대 눈덩이 부부입니다. 현재 저희는 맞벌이를 하고 있고 월 소득은 칠백만 원 정도입니다. 이는 상여금, 성과급, 배당금 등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저희는 젊을 때 열심히 저축해서 자산을 키우고 노후 대비도 할 수 있도록 절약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월 총 지출은 삼백육십삼만 오천칠백삼십 원입니다. 오월 지출 삼백팔십일만 원 대비 십팔만 원 정도 절감하였습니다.
유월 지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내역은 주택담보대출 이자입니다. 저희는 서울 아파트를 매매해서 살고 있고 주택담보대출 육억 이천만 원이 있습니다. 금리는 사 퍼센트이고 원리금 이백사십만 원 정도를 매월 상환하고 있습니다. 원금 상환 삼십이만 원을 제외한 대출이자가 이백팔만 원입니다. 대출이자가 많아 보일 수 있지만 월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내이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렇게 큰 금액을 대출받은 이유는 바로 집값이 오르는 속도가 대출이자보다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요즘 물가 상승률이 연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곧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서울 집값 역시 물가가 오르는 것처럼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만약 시세 십억 정도 하는 집이 일 년에 삼 퍼센트 오르면 삼천만 원이 오릅니다. 육억을 대출받아 이 집을 산다면 일 년 이자가 이천사백만 원이기 때문에 이자를 내더라도 집을 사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주거의 안정성도 확보했다고 생각합니다. 유월 생활비는 육십삼만 칠천칠백구십 원을 썼습니다. 오월 생활비 구십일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대비해서 이십만 원 정도 절감하였습니다. 생활비에는 관리비 이십일만 원, 티비 인터넷 삼만 천구백 원, 식료품 생필품 이십칠만 구백오십 원으로 전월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외식비는 오만 육천구백 원으로 전월 구만 사천팔백 원 대비 사만 원 정도 절감하였습니다. 유월에는 둘이서 하는 외식을 세 번 했는데요. 피자집에서 이만 팔천오백 원을 지출하였고 가성비 있는 파스타집에 행사기간 중 방문하여 만 이천사백 원을 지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국집에서 만 육천 원을 지출했습니다. 저희는 평소 외식을 할 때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인당 일만 원 선에서 지출하려고 노력합니다. 더 비싼 음식을 먹으면 물론 분위기도 좋고 맛도 있지만 가성비 좋은 숨은 맛집을 발굴하는 게 저희에게는 큰 재미입니다. 무엇보다 저희는 배달 음식을 시키지 않고 최대한 집에서 요리를 해먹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료 오만 삼천사백 원은 저희가 이용하는 chatGPT 영상편집 프로그램의 요금제입니다. 구독료를 줄이기 위해 아쉽지만 넷플릭스는 이번 달부터 해지했습니다. 저희는 쿠팡 멤버십이나 유튜브 프리미엄 등 다른 구독 서비스는 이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타 항목에는 병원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제 용돈입니다. 유월 지출은 오십일만 삼천삼백구십 원으로 휴대폰 요금 사만 삼천팔백구십 원, 교통비 오만 팔천 원, 경조사비 이십오만 원, 개인 소비 십육만 천오백 원을 지출했습니다. 저는 기후동행 카드를 구매해서 교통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월에는 지인 결혼이 여러 건 있어서 경조사 비중이 높았습니다.
다음은 제 용돈입니다. 유월 지출은 사십만 사천오백오십 원으로 휴대폰 요금 이만 칠천칠백오십 원, 교통비 오만 팔천 원, 경조사비는 당월에 없었고 개인 소비 삼십일만 팔천팔백 원을 지출했습니다. 저도 기후동행 카드를 사용하고 있고 개인 소비는 보통 친구들을 만날 때의 내역입니다. 이번 달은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을 만나고 선물을 사는 데에 개인적인 지출이 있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저희의 생활비와 용돈 지출 트렌드입니다. 주거비용인 주담대 이자를 제외한 순수 생활비와 각자 용돈만 정리했습니다. 한 달에 적을 때는 백사십만 원, 많을 때는 이백사십만 원, 평균적으로는 백팔십만 원 정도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직 아기가 없고 차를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차가 있으면 아무래도 장을 보러 가기 편하고 멀리 놀러 다니기도 좋습니다. 하지만 주차비, 보험료, 차량 유지비, 기름값 등 차를 소유함으로써 내게 되는 고정지출이 크기 때문에 차는 아기가 생기면 중고로 살 예정입니다. 서울 수도권 대부분은 대중교통으로 이동할 수 있고 차가 꼭 필요한 경우에는 렌트해서 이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보험도 따로 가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는 월급에서 보험료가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회사 단체 보험이 있습니다. 저희는 보험에 돈을 넣는 대신 이티에프에 투자하여 여유 있는 미래를 위한 준비에 더 힘쓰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저희는 고정지출이 적은 편입니다.
저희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게 절약 소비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에서 밥을 해먹고 각종 쇼핑만 줄여도 절약하고 저축할 수 있습니다.
절약 소비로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그날까지 눈덩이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